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이사야 예언서 사십구 장의 대목입니다. 오늘 대목에서 예언자 이사야는 하느님과 자신이 어떤 관계인지를 밝힙니다. 주님께서 나를 모태에서부터 부르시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내 이름을 지어주셨다 하고 예언자는 고백합니다. 이름을 지어 붙인다는 것은 소유관계를 뜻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그 뜻이 더 명확해집니다. 주 하느님께서는 흙으로 들의 온갖 짐승과 하늘의 온갖 새를 빚으신 다음 사람에게 데려가시어 그가 그것들을 무엇이라 부르는지 보셨다. 사람이 생물 하나하나를 부르는 그대로 그 이름이 되었다 하는 구절이 그렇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담에게 피조물의 이름을 붙일 권한을 주심으로써 피조물을 아담에게 맡기셨습니다. 오늘 독서의 후반부에서는 하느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셨다는 뜻이 좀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그분께서는 나를 모태에서부터 당신 종으로 빚어 만드셨다고 말합니다. 이 구절을 앞의 구절과 연결해 보면 이름을 지어주셨다는 것이 종으로 빚어 만드셨다는 뜻임이 분명해집니다. 하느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창조하신 목적이 그 뒤에 이어집니다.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다시 일으키고 이스라엘의 생존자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나의 구원이 땅 끝까지 다다르도록 나는 너를 민족들의 빛으로 세운다. 이 구절을 살펴보면 하느님께서는 이사야 예언자가 자신의 가족이나 지파, 국가를 위해서만 봉사하기를 원하지 않으셨다는 점이 드러납니다. 하느님의 구원은 나의 가족, 친지, 또 내가 속한 나라에만 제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계의 평화와 또 피조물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힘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고백을 한 끝에 이사야는 탄식합니다. 나는 쓸데없이 고생만 하였다. 허무하고 허망한 것에 내 힘을 다 써버렸다. 이 이사야의 한탄을 보면 나를 괴롭히고 허무하게 만드는 것이, 것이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데 있는 사람, 또 내, 내가 힘 빠지게 만드는 것은 내가 무관심한 어떤 것이 아니라 내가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했던 어떤 것이 나를 허무하게 만든다는 점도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누구냐 하고 베드로가 요한에게 물어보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을 들으시고 내가 빵을 적셔서 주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바꿔 말하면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는 이, 곧 글자 그대로 식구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을 배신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다에게만 빵을 적셔서 주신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제자들이 유다가 유다에게 빵을 적셔서 주셨는데도 유다가 배반자일 것이라는 점을 알아차리지 못한 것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다른 제자들에게도 빵을 적셔서 나눠주셨을 것 같습니다. 다른 복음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 가운데 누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하니까 주님 저는 아니겠죠. 그러고 서로 예수님께 여쭤봤다는 것을 보면 열두 명 가운데 누가 배반자가 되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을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우왕좌왕하거나 저는 아니겠죠 라고 예수님께 반문하는 것을 보면 다들 약간씩이라도 마음에 걸리는 점이 있고 약간씩이라도 흔들리는 부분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배반당하는 그 체험은 어느 누구에게나 대단히 비참한 체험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원수가 저를 모욕한 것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제가 참았을 것입니다. 저를 미워하는 자가 제 위에서 거드름을 피운 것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제가 그를 피해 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너, 내 동배, 내 벗이며 내 동무인 너, 정답게 어울리던 우리, 하느님의 집에서 떠들썩한 군중 속을 함께 거닐던 우리. 이 대목을 보면 예수님의 심정이 바로 이렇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는 한탄 끝에 그러나 내 권리는 나의 주님께 있고 내 보상은 나의 하느님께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통해 이사야 예언자는 자신의 고통과 괴로움을 하느님께 맡기고 자신을 하느님께 온전히 의탁합니다.
당신의 제자에게 배반당하신 예수님 역시 당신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모두 하느님께 맡기시며 하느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셨을 것입니다. 성주간을 지내는 지금 우리도 우리 자신의 고통과 괴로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하느님께 맡기고 예수님의 고통과 괴로움에 함께하겠다는 결심을 새로이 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